예, 안녕하세요. 저는 키미데이터의 여진아라고 합니다. 이번 동영상은 Shotgun trial을 다운로드 받고 설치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hotgun trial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사이트는 지금 보시면 shotgunsoftware.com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Shotgun 30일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 사이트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shotgunsoftware.com이라는 사이트로 들어왔고요. 이제 여기서 간단하게 뭐 정보라던가 아니면 trial을 설치할 수 있는 사이트를 들어가게 됩니다. 저는 지금 보시면 Start Your Free Trial을 클릭을 하시면 30일 무료 체험판을 받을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고요. 여기서 간단하게 제 이름과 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간단하게 이름을 적고 뭐 이렇게 적고요. 그리고 이 email address 같은 경우는 Shotgun 계정을 만들게 되면 Shotgun support 팀에서 Shotgun에 로그인하기 위한 메일을 보내주게 됩니다. 그 메일을 받을 주소를 여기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간단하게 메일 주소를 이렇게 적고 Get Start를 눌러주게 되면 간단하게 내가 나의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어디서 사용을 할지에 대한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회사 이름을 키미데이터라고 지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회사에서 뭐 지금 보시면 role이 나오는데 이제 Shotgun에서 어떤 role로 일할 건지, 저는 뭐 매니저다 그럼 매니저라고 입력을 하고 내가 어떤 타입의 일을 하는지 필름, TV, 게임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저는 필름으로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English로 지정을 하고요. 그리고 회사 규모 같은 경우는 저는 1명에서 10명까지의 사이즈로 만들고 이제 나라를 정하는 건데 저는 이제 코리아이기 때문에 이 밑으로 내려서 코리아라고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Next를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다음 창으로 바뀌어지고요. 지금 보시면은 shotgunstudio.com 앞에 이렇게 칸이 나오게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Shotgun 계정 URL을 만드는 칸입니다. 여기서 Shotgun URL을 만들게 되면 30일 동안 그 URL로 로그인해서 Shotgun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진하고 뭐 이런 식으로 입력을, 저는 진이라는 그렇게 URL을 만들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Set up my account를 눌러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submitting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창이 하나가 뜨고요. 체험판을 만들었다고 해서 지금 당장 Shotgun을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24시간 이내에 자동 처리가 돼서 사이트가 설치가 돼서 로그인이 가능한 영문 메일이 도착하게 됩니다. 아까 전에 기입하셨던 그 메일 주소가 이제 Shotgun support 팀에서 Shotgun을 이용할 수 있는 URL로 넘어가게 되고요. 그러면은 이제 24시간이 지난 후에 어떤 메일이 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Shotgun에 로그인할 수 있는 메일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저는 이제 미리 만들었던 jj.shotgunstudio.com이라는 사이트를 만들었고요. 이 밑에 있는 빈칸은 Shotgun에 로그인하기 위한 비밀번호를 만들 수 있는 칸입니다. 그래서 이 네모칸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창이 바뀌어지고 비밀번호를 입력할 수 있는 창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럼 비밀번호를 생성을 하시고요. 그럼 비밀번호를 생성을 하게 되면 다시 Shotgun support 팀에서 이런 식으로 메일이 만들어집니다. 메일이 보내지게 됩니다. 즉 Shotgun 계정이 만들어졌다는 메일이 발송이 되는 거죠. 그래서 Shotgun에 로그인하기 위한 아이디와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이 밑에 Shotgun Studio, 그러니까 jj.shotgunstudio.com에 들어가서 로그인을 하게 되면 Shotgun 사이트를 클릭해서 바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Shotgun 같은 경우는 별도의 소프트웨어를 설치할 필요 없이 웹 브라우저를 통해서 바로 로그인을 하여 Shotgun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 잠깐 참고사항을 알려드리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신청 후에 즉시 체험판을 사용하실 수는 없습니다. 24시간 이내에 사이트가 설치가 돼서 로그인이 가능한 영문 메일이 도착하게 됩니다. 만약에 2, 3일이 지나도 연락이 오지 않는 경우에는 여기 제 메일 주소 또는 support@shotgunsoftware.com으로 메일을 발송해 주시면 이제 Shotgun을 이용할 수 있는 다시 메일이 보내지게 되고요. 그리고 체험판 같은 경우도 Shotgun의 모든 기능과 API 액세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체험판이라고 할지라도 계정수를 제한 없이 필요에 따라 자유롭게 추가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유념하실 부분은 사용할 수 있는 브라우저는 크롬과 파이어폭스와 사파리에서만 작동을 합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지원을 하긴 하지만 기능적으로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 브라우저를 권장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체험판 사용 기한은 1개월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1개월을 사용을 하시고 좀 더 Shotgun에 대해서 알고 싶다거나 더 테스트를 해보실 경우 더 연장을 원하시면 연장이 가능합니다. 연장을 원하실 경우는 저에게 메일을 보내주시거나 아니면은 Shotgun support 팀에게 연장 이유를 알려주시게 되면 연장을 한 달 정도 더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Shotgun trial 설치 과정에 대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